꽃다발, 생화 꽃다발, 증정용 꽃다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씩 이렇게 포장을 하는데 와이어를 안 쓰고 고무줄을 많이 써요. 그러면 고무줄을 재활용도 되지만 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좀 부담이 덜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고무줄을 많이 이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비닐 한번 깔아주셨죠. 처음에 보여드릴 것은 꽃다발을 어떻게 잡아요. 이제 그 잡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 갖고 미니 꽃다발 할 거거든요. 난잎을 가지고 조금 디자인스럽게 꽃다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난잎이 이렇게 부드럽게 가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곡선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살짝 곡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요거를 동그랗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용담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용담을 하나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제가 노란색이 헬리놉시스인데 파란색의 반대 컬러는 노란색, 주황색이거든요. 그래서 같이 쓰면 서로 윈윈하는 색깔이에요. 보라색에 핑크색 같이 들어갔고요. 보리사초라고 조금 통통 튀는 것들이 있어요. 보리사초 같이 정말 작은 것들이 올라가 보면 더 내추럴해 보이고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바로 이제 난잎을 한번 더 말아서 어, 포장지처럼, 포장지를 안 쓰고 요 난잎을 포장지처럼 사용한 거예요. 그렇게 사용해서 하면은 조금 더 재밌고 어, 조금 더 이제 독특한 꽃다발이 되지 않을까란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잡았어요. 묶을 때는 끈으로 묶질 않고 고무줄로 묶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가장 긴 걸로 하나를 이렇게 잡고 요거를 돌려서 여기다가 가운데다 이렇게 끼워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죠. 이렇게 당기면은 굉장히 단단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가운데다 그냥 넣지 말고요. 한 두세 줄기만 살짝 여기다 걸쳐주면은 요 꽃 모양이 그대로 있어요. 포장하겠습니다. 이제 보라색을 한 이유는 파란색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보라색을 선정을 했고요. 그래서 색깔 이게 아시면 굉장히 또 재밌어요. 그래서 이 포장지는 두 개를 쓰든 세 개를 쓰든 네 개를 쓰든 그거는 이제 어, 포장하시는 분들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도 이렇게 세 개를 넣었어요. 그냥 이렇게 고무줄을 또 쓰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고무줄로 해서 여러분들도 이따 이렇게 하실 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도 돼요. 철사 쓰지 않으셔도 괜찮거든요. 이제 일단 속 포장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 처리를 해드릴게요 했을 때 비닐을 쓰셔도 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물 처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꽃집에서는 이제 물 처리 해드릴게요 하고 밑에다가 요 아래에다가 비닐을 이렇게, 이게 반드시 있으면은 마르질 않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철사를 와이어로 한번 묶겠습니다. 물 처리해 드립니다 하고 여기다 물을 살짝 넣어주기도 해요. 그냥 여기다가 물을 넣으면 물이 됩니다. 포장을 할 때는 꽃다발이 크면 포장지도 크고 꽃다발이 작으면 포장지도 작고 이제 그렇게 되죠. 저는 꽃다발을 살 때 과대 포장을 좀 안 하는 편이에요.
포장지를 몇 장을 더 쓰느냐, 한 장, 두 장 더 쓰느냐에 따라서 사실 볼륨도 많아지고 더 예뻐 보이고 더 비싸 보이기도 해요. 근데 계속 이게 환경을 생각하다 보니까는 포장지를 좀 덜 쓰려고 하는 주의입니다. 그래서 아주 기본 포장만 한다면 지금 제가 이제 기본 포장만 하겠습니다. 바깥에 포장, 조금 디자인하는 포장해서 이렇게 잡고, 그래서 이렇게 묶겠습니다. 포장지 긴 거 한 장, 짧은 반짜리 두 장을 썼어요. 직업을 갖고 있다면 저희 또 그 마케팅도 또 중요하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포장은 몇 장 쓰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진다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 보라색을 갖고 온 거는 오늘의 주 컨셉의 색깔이 내가 뭔지 결정을 하고 속포장, 겉포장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도 흰색 포장지를 드렸는데 날씨 때문에 오늘 저는 이 파란색을 주제를 정했고, 그래서 여름이라 흰색을 썼고 그린을 조금 더 많이 썼고, 그래서 여기에서 파생된 보라색, 연보라색을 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는 요거는 레몬잎이라는 건데요. 이 레몬잎이 다른 꽃하고 섞여 있으면은 얘가 물을 정화시켜줘요. 그래서 다른 꽃도 더 오래가고 싱싱할 수 있거든요. 이파리가 있는 것이 물속에 들어가면 물이 굉장히 빨리 썩어요. 그래서 줄기가 바인딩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는데, 손잡이 밑에는 줄기에 잎이 한 개라도 있으면 내 꽃은 빨리 죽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어디까지 잡고 싶어 아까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떼고 예쁜 것만 남겨두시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그런데 이파리가 있다고 이렇게 잡는 거는 안 된다. 조가 있어요. 조도 이파리 이제 하나 정도만 남겨줘도 되, 괜찮고요. 아니야, 나는 뭐 조 이파리 다 있는 거 있으면 어때? 저도 그냥 다 쓸 거거든요. 이 패니쿰이 예쁜데 야리야리 하잖아요. 굉장히 안개, 물 안개 낀 것 같아요. 얘는 물을 빨리 썩게 해요. 난잎이에요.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는 어떻게 훑으냐면 거꾸로 훑으세요. 이거를 거꾸로 훑으면 잘 훑어져요. 설유화를 제가 넣었어요. 수국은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이름이 수국이에요. 그래서 물 없으면 반드시 빨리 가거든요. 수국도 이파리가 깨끗하면 다 쓰시고요. 이파리가 깨끗지 않으면 좀 제거를 해 두셔도 돼요. 헬레놉시스, 얘는 스탠다드 카네이션이고 얘는 스프레이 카네이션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원 줄기에서 곁가지가 나와서 곁가지에서 꽃이 많은 거를 스프레이라고 얘기를 해요. 페랭이 스프레이 하이베리쿰이라고 열매거든요. 리시안서스인데 어떻게 보면 얘가 장미보다도 더 오래가는 아이예요. 물 관리만 잘하면. 제가 여기서 제일 큰 게 이 설유화거든요. 그래서 설유화를 먼저 잡을 거예요. 자, 저는 오른손잡이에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꽃을 하나씩 잡아서 놓을 거고 왼손으로 꽃 다발을 잡을 거예요. 하나를 더 잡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교차, 약간의 곱하기를 했죠. 이게 한 방향으로 계속 달팽이 돌듯이 spiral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머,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곱하기가 이렇게 됐어. 그러면 지금 방향이 반대죠. 그러면 안 되는 거고 방향이 한 방향으로. 그럼 만약에 뒤에, 뒤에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 얘가 뿌리가 먼저 넣은 거 뒤로 가는 거예요. 어, 꽃은 오른쪽에 있는데 앞으로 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곱하기가 되죠. 얘가 오른쪽에서는 뒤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지 한 방향으로 돌죠. 왼쪽에 넣고 싶어요. 왼쪽에는 앞으로 와도 되죠. 한 방향으로 도니까. 예를 들어서 또 이 조를 넣고 싶은데 가운데 넣고 싶어요. 그럼 뿌리는 어떻게 해요? 맨 위로 와야 되겠죠. 그래서 허리는 굉장히 날씬해지고 위에는 벌어지고 아래로 벌어져요. 모래시계처럼. 자, 요거를 넣을 때 오른쪽에 꽃이 들어갈 때는 뿌리가 뒤로 가 있어요. 맨 뒤로. 유칼립투스가 왼쪽에 있어. 그러면 뿌리가 앞으로 와요. 기다란 잎을 먼저 잡았어요. 이게 난잎을 중간에 중간에 넣으셔도 되고요. 난잎이 오른쪽에 있고 싶어요. 그럼 뿌리가 뒤로 가겠죠. 얼마큼 넣든지 뭘 넣든지 간에 중요한 거는 spiral 한 방향으로 넣는 거. 그것만 지켜주면 돼요. 꽃이 몇 개가 들어가든 꽃이 덜 들어가든 관계없어요. 자, 이렇게 들어갔어요. 리시안서스 이렇게 들어갔어요. 오른쪽에 가고 싶어요. 그럼 뿌리가 뒤로 가겠죠? 이 노란 것도 사이사이 넣고 싶어요. 어, 조금 짧게 넣고 싶어요. 이 보라색, 아, 이거 한번 넣을까요? 수국. 제가 이거 뺐잖아요. spiral이 잘 되면은 이렇게 넣었다 뺐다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아실 거는 아, 한 방향으로 가는 거구나. 그 다음에 조도 한번 넣을까요? 중간에 조 오른쪽 하나 넣을까요? 패니꿈 넣어볼게요. 요거 들어갔을 때 살짝 안개같이. 그래서 이것도 어, 네, 이렇게 됐어요. 짧은 건 또 이렇게 짧게 들어가도 되고요. 난잎 혹시 남는 거 있으면 이렇게 사이에 들어가도 되고요. 여기, 여기 좀 넣고 싶어요. 그럼 사이를 뚫고 됐어요. 오케이. 맨 나중에 레몬잎. 자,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면은 뿌리가 뒤로 가고, 왼쪽에 있어요. 그럼 뿌리가 앞으로 오고, 길게 넣든 짧게 넣든 관계없이 맨 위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손으로 한 뼘 남기고 자르세요. 테이블에 놓으시고 이렇게 막 튀지 않도록 좀 잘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할 거예요. 고리 만들어서 이 안에 고리를 넣고 당겨서 한 번 더 어디다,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딱 당겨주면 이게 굉장히 단단해요. 여섯 장을 넣어드렸는데 두 장은 넓은 거고 네 장은 짧은 거예요. 짧은 거 네 장을 먼저 쓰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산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쵸? 요거 됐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한번 이렇게 쪽을 가운데 한번 이렇게 쪽을 한번 리본을 한번 접어주세요. 그래서 앞에 옆에 하나 잡아주시고요. 왼쪽에 하나 잡아주시고요. 오른쪽 중간에서 오른쪽 하나, 이렇게 잡을 거고요. 잡았을 때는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확 잡아주세요. 한 오 센티미터 밑으로 확 당겨주시면 얘가 이렇게 빳빳하게 쓰거든요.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산을 잡아서 이렇게 잡았으면 속포장이에요. 철사를 묶지 말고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하고 한번 살짝 당겨서 한번 이렇게 걸쳐주면 이게 또 이렇게 되거든요. 집에 가실 때 꽃이 마를까봐 시들을까봐 요거를 갖다가 요 안에다가 요 포장지를 이렇게 싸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 포장하고 끈을 묶으셔도 괜찮아요. 이게 큰 거 두 장 있어요. 그냥 옆으로 살짝 지그재그 또 산 만들게요. 자, 왼쪽 한번 잡아주고, 자, 오른쪽 한번 잡아주고, 이 앞에 보이는 게 싫어요? 그러면 작은 포장 하나 더 하셔도 되고요. 이 앞에 있는 것을 살짝 살짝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를 덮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것도 정중앙에 이렇게 딱 대주고 여기서 왼쪽에 한번, 오른쪽에 한번, 마끈으로 마지막이죠. 이렇게 한번 묶어주면 그냥 흰색에다가 약간 푸른기가 돌고 있어요. 그래서 흰색하고 리본도 이제 두 개면은 투톤으로 가셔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셔도 괜찮아요. 묶어 놓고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하나를 더 묶으셔도 괜찮아요. 이거 두 개를 같이 해야 되나요? 근데 두 개를 같이 하면 두꺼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하나씩 두꺼운 거 큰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얇은 거 한 번 더 하고 투톤으로 해주면 더 좋.